내가 연락을 끊어서 내가 안 하면 오지 않을 텐데 자꾸 기다리게 되네. 아무래도 이상한 사람인 듯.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 심리가 뭐냐면, 이런 분들 심리가 좀 희한한데, 이런 분들 심리가 뭐냐면 자기가 연락 안 해놓고 한번 떠보는 거죠. 진짜 연락 안 하나? <laughs> 아, 근데 이러시면 안 돼요. 이게 기싸움하면 안 돼요. 이게 근데 밀당이라는 게 잘못 알려져서 대한민국이에요. 대한민국의 이제 연애 그 기본 상식 중에 이천 년대 초중반에 그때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없던 시절에 우리가 문자 메시지, 일 대일 문자 메시지, 그리고 단체 톡방이라는 게 없었어요. 예전에는. 그러니까 일 대일의 상황에서는 밀당이 됐어요. 왜냐하면 전화도 일 대일로 하고 문자, 알 뭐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? 에스엔에스. 예전에는 이제 문자 보내는 게 유료였을 때는 알, 뭐 차감하면서 일 대일의 대화 방식이 유행, 유행이 아니라 그게 이제 사회적 기본이라서 그때 당시에는 밀당하면은 무조건 사람들이 일 대일로 연락할 수밖에 없으니까 밀당이 됐어요. 근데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밀당이 안 됩니다. 디엠도 수십 명씩 오고 단톡방도 있고 단체 무슨 커뮤니티도 있고, 그럼 어떻게 일 대일로 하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싸움식 밀당은 이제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. 정말로 자제해야 돼요. 정말로 자제하는 것이 연애 결혼 초고수로 가는 지름길이다.